백이십팔 쪽 빨간색 갑니다. 편성 및 교수. 어, 첫 번째 뭐가 바뀌었대요? 또 자료. 그렇죠. 읽어보고 아, 자료가 바뀌었다면 자료를 쓰면 되고, 읽어보고 일과가 바뀌었다면 일과를 쓰면 되고, 공간이 바뀌었다 그러면 공간을 쓰면 되고, 편성에서는 세 가지 변화가 있었잖아요, 지금. 그렇죠? 자, 그 다음에 상호작용에는 두 가지가 들어가요. 하나는 질문하기, 또 하나는 제안하기. 자, 그 다음 어, 백이십구 쪽입니다. 빨간색 동그라미 뭐를 바꿔준 거예요? 자료. 그렇죠. 이때의 자료는 유아가 발견한 게 아니고 교사가 계획한 자료도 제공할 수 있다. 자, 교사는 어떤 상호작용을 해요? 자, 잘 보세요. 왼쪽에, 오른쪽이죠. 선생님들 교재 오른쪽에 상호작용 밑에를 빈칸이라고 칩시다, 우리가. 자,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좋지 않나요? 예, 그 예문 공부하기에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이보다 좋을 순 없다. 자, 봅시다. 교사의 놀이지원 실제. 놀이를 하며 민지의 언어 표현이 활발하게 이루어졌어요. 색깔과 농도, 물의 흐름, 색깔이 변하는 과정 등을 신나게 이야기를 해요. 교사는 민지의 말을 잘 들어주고 놀라움과 즐거움을 어머, 그랬구나. 와, 정말 신기하다. 라고 표현하고 반응을 해줘요. 방금처럼 발문이 들어갈 거예요. 그쵸? 지문에는. 자, 뭐라고 쓰면 돼요? 그렇죠. 쓸 수 있어야 되는데 안 보면 쓸 수 있을까요? 못 씁니다, 여러분들. 왜? 알고 있지만 새로운 용어라서 그래요. 그래서 정서적 지지하기 쓰면 정답이 아니에요. 같은 의미지만. 네, 그러니까 정서적 지원하기로 쓰세요. 자, 그거 공부하라고 지금 빨간 펜 동그라미 해드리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놀이 실제 각자 보고 뭘 바꿔줬대요? 이번에 자료. 그 다음에 바로 밑에 질문하기. 그렇죠. 질문하기. 음. 자, 그 다음, 어, 그, 거기에 교사 이 놀이지원 실제를 잠깐 보세요. 질문하기가 가로가 있다면 이걸 이대로 내진 않아요. 진하게 물들이고 싶어하는 유아에게는 또래와의 상호작용을 통해 방법을 찾아갈 수 있도록 박 교사는 다음과 같이 반응했다. 어떻게 하면 진한 흑색이 될까? 이렇게 쓰겠죠. 네, 질문했다 이렇게 안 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질문하기를 내가 쓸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잖아. 이해됐습니까? 네, 그러니까 읽으세요. 자, 그 다음 옆으로 갑시다. 교사의 놀이 지원 실제는 두 가지가 어, 편성과 교사학습이 바뀌었네요. 하나는 뭐가 바뀌었다? 자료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놀이 참여하기, 상호작용 같이. 네, 올해 아주 중요하죠. 놀이 참여하기. 그래서 이 교사의 놀이 지원 실제만 읽어야 돼요. 위에 있는 걸 읽어야 이게 해설이 가능해요. 위에 거 다 읽으셔야 돼요. 제가 시간 관계상 축약을 한 거예요. 네, 방금 같은 경우는 위에를 안 읽으면 뭔 말인지 모를 수 있어요. 네, 자, 아주 좋아요. 선생님들.